안녕하세요, 엄메이징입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졌잖아요. 그래서 저도 쉽게 입을 수 있는 반팔 티셔츠에 눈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도 많이 아시는 대중적인 브랜드랑 또 제가 요즘에 눈여겨보고 있는 디자이너 브랜드를 특집으로 준비했습니다. 다양한 티셔츠 쉐입과 프린트, 컬러 요렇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티셔츠랑 하의를 어떻게 매치하면 더 예쁘게 입을 수 있는지 이런 꿀팁도 알려드릴 수 있는 컨텐츠를 오늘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아니, 렌탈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하다가 너무 이제 찻길 근처에 있는 스튜디오였는데 너무 차 소리가 너무 심해가지고 일단 급하게 입어본 영상만 찍고 집에 와서 설명 영상을 다시 찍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입어봤던 티셔츠는 마리떼 프랑수아 저보라는 로고가 이렇게 플레인하게 들어가 있는 클래식 기본 티입니다. 이게 미디움 사이즈거든요. 제가 입어봤을 때는 타이트한 핏도 아니고 너무 박시한 핏도 아닌 적당한 레귤러 핏에 되게 잘 떨어지는 티셔츠였어요. 면도 보시면 되게 톡톡해가지고 비침도 생각보다 흰 티지만 많지 않았고 코튼 백으로 돼 있어서 그런지 면 재질이 되게 몸에 닿았을 때 부들부들했고 되게 탄탄한 느낌이 주는 티셔츠예요. 보시면 목에 립 라인도 이렇게 늘어짐을 방지할 수 있게 한 번 더 덧대서 이렇게 박았고요. 탄탄한 느낌? 입었을 때? 제가 이 티셔츠를 좋아하는 이유는 제가 이거 모자도 갖고 있거든요. 이 로고가 주는 화이트와 블랙의 이런 로고가 주는 힘이 되게 예쁘다고 해야 되나? 저는 사계절 내내 반팔 티셔츠만 입는 편이거든요, 거의. 여름에 티셔츠를 사면은 이제 가을에 자켓에도 입고 겨울에 또 히트텍 껴입고 입고 막 이런 식으로 입기 때문에 이 마리떼 프랑수아 저버 티셔츠는 지금 사셔가지고 여름 내내 입다가 이제 가을 되면은 기본 자켓이랑 레이어드해도 되게 예쁜 티예요. 자켓을 입으면 딱 여기 로고가 살짝 보이는 정도가 나오거든요. 저는 그렇게 스타일링해서 되게 예쁘다고 생각했고, 그리고 클래식한 기본 티셔츠는 저는 잘 빠진 데님이랑 입었을 때 굉장히 빛을 발휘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데님과 스타일링 해봤는데 깔끔하고 예쁘죠.
다음은 짜잔! 글로니 티입니다. 일단 뭔가 티셔츠가 사이즈가 굉장히 작았어요. 처음 봤을 때. 이렇게 이런 느낌이고. 그래서 제가 저한테 맞을까? <laughs> 좀 작진 않을까 걱정하고 입어봤는데 너무 몸에 탁 떨어지는 탄탄한 느낌이 드는 티셔츠였어요. 이게 보니까 rib cotton fabric이어가지고 보시면 이렇게 골지처럼 이렇게 줄이 가 있거든요, 원단이. 그래서 신축성이 굉장히 좋은 티셔츠예요. 굉장히 좋은 티셔츠예요. 그래서 제가 워낙 박시한 티셔츠도 좋아하지만 이렇게 딱 붙는 기본 티를 가지고 계시면 여기저기 레이어드하기 너무 편해가지고 강추하는 제품이고요. 디테일을 보시면 이렇게 저 입어봤을 땐 몰랐는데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자수 디테일도 이렇게 있더라고요. 이런 부분이 고급스러움을 이렇게 올려주는 한 끗 차이인 것 같아요. 이렇게 글로니라고 자수 처리가 되어 있고요. 이 티셔츠는 화이트 컬러라기보다 약간 아이보리 컬러에 가까운 티셔츠예요. 비교를 해보면 이렇게 이런 식의 약간 그쵸? 느낌이 다르죠? 얘는 화이트에 아까 보여드린 마리떼 티셔츠고 얘는 글로니 티셔츠인데 이렇게 얘는 좀 따뜻한 웜한 아이보리라면 얘는 화이트 컬러에 가까운 티셔츠인데 그래서 더 뭔가 빈티지한 무드가 느껴지는? 그리고 더 좋았던 거는 배가 나오는 끊어지는 크롭 기장이 아니라 하이 웨이스트 바지에 넣어서 입을 수 있는 적당한 길이감이어가지고 더 예뻤던 것 같아요. 저랑 좀 공감하실 거예요. 약간 조금 티가 짧아지면 약간 배가 되게 이렇게 신경이 많이 쓰이거든요. 근데 걔는 그런 신경 없이 몸매 라인을 되게 잘 예뻐 보이게 만들어주는? 저는 글로니의 워싱 진이랑 같이 매치를 해봤는데요. 기본 티라고 해서 좀 아까처럼 데님과 좀 클래식하게 스타일링할 수도 있지만 기본 티에는 또 그렇게 워싱이 들어간 좀 독특한 팬츠를 입어도 굉장히 예쁘게 스타일링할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페퍼페퍼의 라글랑 티셔츠입니다. 스포티한 무드에 러프한 프린팅이 특징적인 티셔츠예요. 그래서 굉장히 유니크하다고 생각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고 이 레귤런 슬리브가 배색이 특징적인 이게 네이비 컬러의 블랙 프린트가 들어가다 보니까 굉장히 입었을 때 시원해 보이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저는 하의를 스트라이프가 들어간 네이비 팬츠를 매치를 했거든요. 근데 굉장히 잘 어우러지더라고요. 입어봤을 때는 너무 타이트하지 않은 적당히 떨어지는 기장감의 크롭 티셔츠였어요. 근데 면은 조금 재질이 얇아가지고 살짝 비침이 있을 수 있어가지고 안에 이너를 잘 챙겨 입으면 될 것 같고요. 원단이 얇은 대신 또 이게 또 원단이 얇아지면은 약간 여름에 시원한 느낌이 들거든요. 조그만 차이로도 여름에 굉장히 하나 포인트 되게 좋은 티셔츠입니다. 뒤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 typo랑 라글랑이 주는 이 빈티지한 느낌이 구십 년대의 빈티지한 느낌을 더 주는 것 같아서 굉장히 유니크해 보였던 티셔츠였던 것 같아요.
다음은 일구구삼 스튜디오라는 브랜드입니다. 얘는 typo가 이렇게 일구구삼 스튜디오라고 들어가 있고 여기 보면은 강아지 마크가 이렇게 있어요. 이게 너무 귀여워서 제가 소개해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가져온 티셔츠고 뒤에는 약간 이런 식으로 프린트가 들어가 있어요. 일구구삼 스튜디오 패스룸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뭔가 싶어가지고 제가 사이트를 들어가서 한번 찾아봤어요. 이 아이가 보스라는 아이인가 봐요. 보스라는 마스코트이자 여기 반려견인가 봐요. 그리고 고양이가 있었는데 이렇게 고양이 얼굴과 보스의 얼굴이 그려져 있는 이 티셔츠를 구입을 하면 동물보호 사업에 약간 기부가 되는 형식으로 되게 좋은 뜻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되게 괜찮다 생각했던 브랜드고요. 근데 저는 이게 그냥 프린트인 줄 알았는데 정말 진짜 강아지 사진을 이렇게 만든 게 되게 좀 신선했던 것 같고 저는 입었을 때 굉장히 좀 스포티한 느낌이 많이 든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는 나이키 사이클 팬츠랑 매치를 해봤거든요. 그리고 양말을 신고 이제 운동화를 좀 스포티한 느낌으로 스타일링 해봤는데요. 이게 엄청 박시해요. 보시면 알다시피 이게 라지 사이즈인데도 불구하고 거의 엑스라지 핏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엉덩이 밑까지 충분히 덮는 기장이어가지고 저는 바이커 쇼츠랑 스타일링 했을 때 되게 예쁘다고 생각을 했어요. 제가 좋아하는 사이즈의 티셔츠여가지고 되게 예뻤던 티셔츠입니다. 얘도 면은 되게 톡톡하고 두꺼워요. 면 재질이. 그래서 비침 같은 건 전혀 없었고 저처럼 루즈하고 박시한 티셔츠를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강추 강추하는 티셔츠입니다. 그리고 좋은 뜻까지 함께 한다니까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짜잔! 다음은 더 오픈 티셔츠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엄청 박시한 티셔츠예요. 제가 좋아하는 박시한 티셔츠. 앞면에는 이렇게 흑백으로 프린트가 되어 있고요. 근데 그 흑백으로 된 프린트 위에 이렇게 스프레이 작업으로 해놓은 것 같은 이런 러프한 폰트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뒤에도 보시면 이렇게 막 낙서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페인팅이 되어 있어요. 이게 되게 앞뒤가 굉장히 유니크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입었을 때는 굉장히 박시하고 몸에 차르르 흐르는 편이어가지고 굉장히 시원하다는 느낌을 받은 티셔츠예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게 컬러감이 네이비가 들어갔지만 전체적인 화이트, 그레이 이런 모노톤 기반이기 때문에 컬러감과 패턴감이 강한 핑크 팬츠를 매치했는데요. 그래도 굉장히 잘 어우러지는 티셔츠였어요. 얘도 입었을 때는 엉덩이까지 가려주는 기장감이었고 이게 다른 반팔티들에 비해서 조금 얇은 편이에요. 약간 근데 조금 부들부들하고 시원한 느낌? 보니까 실켓 가공을 한 티셔츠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입었을 때 굉장히 차르르 흐르는 느낌이 들었던 티셔츠예요. 그래서 굉장히 가볍게 하나만 입어도 포인트가 될 법한 티셔츠여서 강추 강추드립니다.
라추라는 브랜드인데요. 일단 저는 이 프린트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누텔라 잼에 라추라는 브랜드 name을 써가지고 한 게 되게 발칙하고 유니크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보시면 guilty pleasure. 이게 초코 그림과 이렇게 대비되면서 되게 재밌는 거예요. 굉장히 귀엽다라고 생각해서 가져온 티셔츠고요. 얘는 제가 착용해봤을 때 너무 박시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딱 붙지도 않은 적당한 핏의 레귤러한 핏의 티셔츠예요. 저는 핑크 컬러가 돋보이는 데님 팬츠랑 레이어드 했는데 굉장히 기본 흰 티셔츠라서 그런지 정말 어떤 컬러 팬츠를 입어도 굉장히 귀여운 티셔츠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지 안에 넣어 입었을 때도 적당한 핏과 길이였고 그리고 빼서 입었을 때도 엉덩이 반쯤 가려지는 기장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블루 컬러의 가방을 매치해서 조금 더 컬러풀한 포인트의 요소를 줘서 스타일링 했는데 이 패턴과 더불어서 이 프린트와 더불어서 굉장히 귀여운 스타일링이 된 것 같아요. 얘도 코튼 백이고요. 이 티셔츠도 제가 소개해드린 건 거의 다 코튼 백이에요. 면티. 그리고 얘는 프리 사이즈여서 사이즈는 하나밖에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제가 입어본 핏 참고하셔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따단! 더 센토르의 자수 티셔츠입니다. 전체적으로 루즈한 핏의 화이트 티셔츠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더 센토르 심벌 하나만 이렇게 자수 처리가 들어가 있는 심벌 마크가 포인트인 티셔츠예요. 그래서 좀 더 이 티셔츠가 저는 클래식하다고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그린 플리츠 스커트랑 매치했을 때 굉장히 귀여웠어요. 클래식한 테니스, 테니스 동호회 가는 느낌이랄까? 뭐 그런 느낌이 드는 스커트랑 매치를 했는데 굉장히 예뻤고요. 얘도 입었을 때 너무 박시하지도 않고 너무 타이트하지도 않은 적당히 떨어지는 루즈한 핏의 티셔츠예요. 그래서 스커트 안에 넣어서 스타일링 했을 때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았고 또 빼서 입었을 때도 마찬가지로 괜찮았던 티셔츠고요. 제가 프린트 티셔츠 그리고 폰트 티셔츠 막 이런 것도 소개를 해드렸지만 이렇게 기본으로 깔끔하게 떨어지는 티셔츠도 여름에 하나씩 있으면 되게 편하거든요. 여기저기 매치하기. 다음은 짠! 마뗑킴의 반팔 티셔츠입니다. 가슴 옆에 부분은 이렇게 마뗑킴이라고 이렇게 깔끔한 폰트로 되어 있고 저는 뒷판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뒷판은 이렇게 그래픽이 들어가져 있는 저는 그린 컬러 데님 팬츠랑 매치했을 때 굉장히 예뻤어요. 이 티셔츠는 프리 사이즈로 나와 있고요. 근데 사이트를 가보니까 유니섹스로 나온 것 같더라고요. 남자는 적당한 핏이 되는 티셔츠고 여자가 입으면 조금 더 루즈하고 박시한 핏이 되는 티셔츠여가지고 남녀 상관없이 입을 수 있는 티셔츠여서 강추드립니다. 이 티셔츠도 다른 티셔츠랑 비교해봤을 때 살짝 웜한 아이보리 컬러예요. 살짝 크림 컬러.
마텐킴의 저는 이런 부분이 되게 재밌더라고요. 목 네크라인의 디테일이 보시면 이런 식으로 원단이 조금 도톨도톨하게 나와 있죠. 약간 빈티지한 워싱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이게 또 빨면 빨수록 빈티지한 느낌이 되게 자연스러워지는 느낌이 들도록 만든 것 같아요. 이런 유니크한 느낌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다음 티셔츠는 짜잔! 이 브랜드는 As If Kelly라는 브랜드고요. 이번에 새로 런칭한 브랜드인가 봐요. 제품군은 지금 summer부터 있더라고요. 박시한 오버핏 티셔츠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이 박시한 티셔츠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그린 컬러 포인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티셔츠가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 들었고, 그리고 엄청 오버핏이다 보니까 얘도 엉덩이까지 가려주는 길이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제품입니다. 원단은 굉장히 톡톡하고 엄청 탄탄한 느낌이 들었어요. 면티인데도 불구하고. 같이 매치한 스카프랑 팬츠도 As If 제품인데요. 이게 캘리포니아 감성을 조금 브랜드에 녹인 거, 녹인 거여서 그런지 뭔가 캘리포니아 감성이 물씬 나는 그런, 얘도 엄청 박시하고 loose한 핏의 티셔츠다 보니까 여기저기 매치하기 좋은 그런 티셔츠 사이즈였던 것 같아요. One size로 프리 사이즈로 나온 제품입니다. 다음은 짜잔! 와이낫어스의 티셔츠입니다. 고양이 프린트와 폰트가 들어가 있는 티셔츠고요. 얘는 사이트의 설명을 보니까 loose fit이라고 나와 있는데 제가 입어봤을 때는 loose fit보다는 그냥 regular fit에 가까운 fit감이었고요. Small이랑 medium인데 전 medium을 착용했어요. 근데 medium은 적당한 fit에 그냥 regular fit인 걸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뭔가 이렇게 화난 고양이 같은 이 폰트랑 패턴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Black and white 기본 티여가지고 어떤 하의를 매치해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티셔츠였던 것 같아요. 기본 화이트 베이스에 이렇게 블랙 폰트가 프린트랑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저는 락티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화이트 톤이긴 하지만 그래서 팬츠를 조금 더 washing된 빈티지한 무드가 나는 팬츠를 layered 했고요. 선글라스까지 껴가지고 스타일링 해봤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와이낫어스의 티셔츠입니다. 마지막 제품은 시아주의 로고 프린트 티셔츠입니다. 화이트 기본 베이스 티셔츠에 이렇게 블루톤의 폰트가 들어가 있는 깔끔한 티셔츠고요. 그리고 얘는 적당한 길이감과 적당한 fit감, 좀 regular fit에 속하는 티셔츠였어요. 기본 폰트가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여름에는 이렇게 단품으로 입어도 되고, 제가 사계절 내내 반팔만 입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가을 되면 자켓을 layered해도 되게 포인트가 될 것 같은 티셔츠여서 되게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저는 이 네크 선이 엄청 쫙 붙는 거는 제가 목이 좀 짧은 편이어서 되게 답답해 보이는데 얘는 적당하게 파여있는 네크여가지고 그 점도 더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뒤에는 이런 식으로 아무것도 없는 티셔츠고요. 화이트 기본 티셔츠에 이렇게 블루 폰트가 들어가니까 굉장히 좀 시원해 보이지 않나요? 깔끔한 기본 티인데 조금 포인트가 되는 걸 찾고 싶었던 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